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SK하이닉스 골드 SSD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배송도 빨라 만족스럽습니다. 안정성과 신뢰성이 높아 게임 설치에도 좋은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샌디스크 외장 SSD Extreme E61은 1TB 용량, 방수 및 방진 기능, 빠른 1050MB 읽기 속도로 데이터 작업에 최적입니다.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 5년 보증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SK하이닉스 골드 P31 NVMe SSD는 용량이 1TB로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안정성 덕분에 모든 파일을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어 기쁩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한창코퍼레이션 CLOUD SSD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벼운 업그레이드 용도로 적합합니다. 읽기 속도도 우수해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며 내구성도 좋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기가바이트 SSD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로 많은 사용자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쉬운 설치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1TB 용량으로 데이터 저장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래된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하는 데 최적의 선택입니다.